장 선지자 미가야가 아합 왕에게 경고하다 여사밧이 부기와 영광을 크게 얻었고 아합 가문과 혼인함으로 인척 관계를 맺었더라 이년 후에 그가 사리아야 아합에게 내갔더니 아합이 그와 시종을 하여 양과 소를 많이 잡고 함께 가서 길랏 나무치기를 권하였더라 이스라엘 왕 아합이 유다왕 여사밧에게 이르되 당신이 나와 함께 길랏 나무로 가시겠느냐니 여사밧이 대답하되 나는 당신과 다름이 없고 내 백성은 당신의 백성과 다름이 없으니 당신과 함께 싸우리이다 하는지라 여사밧도 이왕이르호이어이 왕이 이사이 좋은 일로는 이어나지 아니하고 항상 나쁜 일로만 이어하기로 내가 그를미워 하나이다 하더라 여사바시 이르되 왕은 그런 말씀을 맞서서 하니 이스라엘 왕이 한내실 불러 이르되 이물야야들미가야를석히오게 하라 하니라 이스라엘 왕과 유다왕 여사바시 왕복을 입고 사마리아 성문 어귀 광장에서 각기 보좌에 앉았고 여러 선지자들이 그 앞에서 예언을 하는데 그나 나야들 시드기야는 철로 꿀들만 들어가지고 말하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왕이 이것들로 아람 사람을 찔러 치며 하리라 하셨다고 여러 선지자들도 그와 같이 이언하여 이르기를 길라스올라서 승리를 거두소서 여와께서그성을 왕의 손에 넘기시리다 하더라 가야를러간이이 가야 하는지라. 이르되 올라가서 승리를 거두소서 그들이 왕의 손에 넘긴 바 되리이다 하니 왕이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의 이름으로 진실한것 이외에는 아무것도 말하지 말라고 내가 몇 번이나 네게 명세하게 하여야 하겠느냐 하니 그가 이르되 내가 보니 온 이스라엘이 목자 없는 양같이 산흩어졌는데 에 여호와의 말씀이 이 무리가 주인이 없으니 각각 평안히 자기들의 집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하셨나이다 하는지라 이스라엘 왕이 여호사바에게 이르되 자 사람이 네게 대하여 좋은 일로 이어나지 아니고 나쁜 일로만 이어할 것이라고 당신에게 말씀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더라 미가야가 이르되 그런즉 왕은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소서 내가 보니 여호와께서 그의 보좌에 앉으셨고 하늘의 망군 그의 좌 이스라엘왕이백 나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는게 이르리라 나가서 그하라 하셨은즉 이제 보소서 여호와께서 거짓말하는 영을 왕의 이모든 선지자들의 입에 넣으셨고 또 여호와께서 왕에게 대하여 재앙을 말씀하셨나이다 하니 그나 아야를 시기야가닥이 와서 미가야의 뺨을 치며 이르되 여호와의 이 나를 떠나 어디로 가서 내게 말씀하더냐 하는지 미가야가 이르되 내가 골방에 들어가서 는 바로 그날에 보라 하더라 이스라엘 왕이 이르되 미가야를 잡아 시장 아몬가 왕자 유하스에게로 끌고 돌아가서 왕이 이말하기를 이놈을 오게가 두고 내가 평안히 돌아올 때까지 고난의 떡과 고난의 물을 먹게 하라 하셨나이다 하니 미이이이 둘이 전쟁터로 들어가니라 아람왕이 그의 병거 지휘관들에게 이미 명령하여 이르기를 나는 작은 자나큰자나더불으로 싸우지 말고 오직 이스라엘 왕하고만 싸우라 한지라 병거의 지휘관들이 여사밧을 호 보고 이르되 이가 이스라엘 왕이라 하고 돌아서서 그와 싸우려 한지라 여사밧이 소리를 지르며 여호와께서 그를 도우시며 하나님이 그들을 감동시키사 그를 떠나가게 하신지라 병거의 지휘관들이 그가 이스라엘 왕이 아님을 보고 추격을 그치고 돌아갔더라 한 사람이 무신고 활을 당겨 이스라엘 왕의 갑옷솔를 쏜지라 왕이 그의 병거 모는 자에 이르되 내가 부상하였으니 내네 손을 돌려 나를 진중에서 나가게 하라 하였으나 이날의 전쟁이 여로니까 그러므로 여호와께서로부터 진노하심이 왕에게 이말리이다 그러나 왕에게 선한 일도 있으니 이런 왕이 아스라 목상들을 이 땅에서 없애고 마음을 기울여 하나님을 찾음이니이다 하였더라 여호사밧의 개혁 여호사밧이 예루살렘에 살더니 다시 나와서 부엘세바에서부터 에브라임 산지까지 민간에 두루 다니며 그들을 그들의 선들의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오게 하고 또 유다 온 나라의 관관 성읍에 재판관을 세우되 성읍마다 있게 하고 재판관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재판하는 것이 사람을 위하여 할 것인지 여호와를 위하여 할 것인지를 잘 살피라 너희가 재판할 때 여호와께서 너희와 함께 하십니다 그런즉 너희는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섬가 행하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는 불의함도 없으시고 치우침도 없으시고 뇌물을 받는 일도 없으시니라 하니라 여호사밧이 또 예루 여호와를 경외하라 어떤 성읍에 사는 너희 형제가 허피를흘리이나 율법이나 계명이나 율례나 규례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와서 송사거든 어떤 송사든지 그들에게 현과여 여호와의 죄를 범하지 않게 하여 너희와 너희 형제에게 진노하심이 임하지 말게 하라 너희가 이렇게 하면 죄가 없으리라 여호와께서 한 모든 일는대제상 아마레가 너희를 다스리고 왕에게 속한 모든 일은 유다 지파의 어린 이스마엘 아들 스와대가 다스리고 레이 사람들은 너희 앞에 권리가 되리라 너희는 힘써 행하라 여호와께서 선한 자와 함께 하실지다 하니라 20장 여사밧과 아람의 전쟁 그 후에 무자과들이마 사람들과 함께 와서 여사밧을 치고자 한지 모든 성급에서 모여와서 여호와께 간구하더라 여사밧이 여호와의 전세들 앞에서 유다와 이스라엘의 회중 가운데 서서 이르되 우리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는 하늘에서 하나님이 아니시니까 이방 사람들의 모든 나를 다스리지 아니하시나이까 주 예수의 권세와 능력이 있어오니 능히 주와 맞설 사람이 없나이다 우리 하나님이여 전에 이땅 주민을 주의 백성 이스라엘 앞에서 쫓아내시고 그 땅을 주께서 사랑하시는 아브라함의 자손에게 영원히 주지 아니하셨나이까 그들이 이 땅에 살면서 주의 이름을 위하여 한 성소를 짓 위해 건축하고 이르기를 만일 재앙이나 난이나 견책이나 전염병이나 기근이 우리에게 임하니 한 주의 이름이 이 성전에 있으니 우리가 이 성전 앞과 주 앞에서 서이 환난 가운데서 주께 부르짖은즉 들으시고 구원하시리라 하였나이다 예전에 이스라엘이 애굽 땅에서 나올 때 앞문자손과 모압자손과 세일 쫓아내고자 하나이다. 우리 하나님여 그들을 징벌하지 아니하시나이까? 우리를 치러온 이큰 무리를 우리가 대적할 능력이 없고 어떻게 할줄도 알지 못하고 오직 주만 바라보나이다 하고 유다 모든 사람들이 그들의 아내와 자녀와 어린이와 더불어 여호와 앞에 섰더라. 여호와의 영이 회중 가운데서 레위 사람 야하시엘에게 임하셨으니 그는 아삽 자손 마따냐의 현손이요 여예레의 증손이요 훈아야의 손자요 스가야의 아들이더라. 야하시엘이 이르되 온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과 여사밧도 호 환이어 들을지어다 여호와께서 이같하 너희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이큰 무리로 말미암아 두려워하나 놀라지 말라. 이 전쟁은 너희에게 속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라. 내일 너희는 그들에게로 내려가라. 그들이 시 너희가 짜 여사밧이 을굽이 얼굴을 땅에 대니 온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들도 여호와 앞에 엎드려 여호와께 경배하고 그아자 손과 그아자 선에 게속한 레위 사람들은 서서 심히 큰 소리로 이스라엘 하나님 여와를 찬송하니라 이에 백성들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드고와들러 나가니라 나갈 때 여사밧이 호 서서 이르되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들아 내 말을 들으지어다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와를 신뢰하라 그리하면 경고히 서리라 그의 선지자들을 신뢰하라 그리하면 형통하리라 하고 백성과 더불어 의논하고노 자들을 택하여 거룩한 예복을 입히고 군대 앞에서 행진하며 여와를 찬송하여 이기를 여호와께 감사하세 그의 인자심이 영원하도다 하였더니그노찬 없는지라 여호사바가 그의백성이 가서 적종의 물건을 탈취할 때에 본즉 그 가운데에 재물과 의복과 보물이 많이 있으므로 각기 탈취하는데 그 물건이 너무 많아 능히 가져갈 수 없을 만큼 많으므로 사흘 동안에 두어들이고 넷째 날에 우리가 블라가굴짜기에 모여서 거기서 여호와를 성축한지라 그러므로 오늘날까지 그것을 블라가굴짜기라 일컫더라 유다와 예루살렘 모든 사람이 다시 여호사바를 찬로하여 즐겁게 예루살렘으로 돌아왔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이 그 적군을 이기므로서 즐거워하게 하셨습니다 그들이 피파와 수군과 나팔을 합주하고 예루살렘에 이르러 여호와의 전에 나아가니라 이방 모든 나라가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적군을 치셨다 함을 듣고 하나님을 두려워함으로 여호사바의 나라가 평하였으니 이는 그의 하나님이 사방에서 그들에게 평강을 주셨음이더라 여호사바 떠나지 아니하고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였으나 찬당하는철지 아니하였으므로 백성 여전히 마음을 정하여 그들의 조상들님께로 돌아오지 아니하였더라. 이 외에 여호사바의 시종 행적은 하나님 아들 예후 그레 다 기록되었고 그들은 이스라엘 기에 올랐더라. 유다 왕 여호사바시 나중에 이스라엘 왕아시아와 교제하였는데 아시아는 심히 악을 행하는 자였더라. 두 왕이 서로 연합하고 배를 만들어 다시스로 보내고자 하여 에시온 게벨에서 배를 만들었더니 말에사 사람 도다와 후의 아들 엘리셀이 여호사바스를 향하여 하여 이르되 왕이 아시아와교제하므로 여호와께서 왕이 지은 것들을 파시리라 하더니 이에 그 배들이 부서져서다시로 가지 못하였더라. 21장 여호람 여호사바시 그의 조상들과 들에게 은금과 보물과 유다 견관서들을 선물로 후이 주었고 여우람은 장자임으로 왕위를 주었더니 여우람이 그의 아버지의 왕국을 터리게 되어서 세례를 얻은 후에 그의 모든 아들들과 이스라엘 방백들 중몇 사람을 칼로 죽였다여우람이왕이에 오를 때 나이가 32살아 예루살렘에서 8년 동안 탔스니라 그가 이스라엘왕들의 길로 행하여 아베의 집과 같이 하였으니 이는 아베 딸이 그의 아내가 되었습니다 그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으나 여호와께서 다윗의 집을멸하기를 즐기지 하 아니하셨으면 이전에 다윗과더불어 언약을 세우시고 또 다윗과 그의 자손에게 항상 등불을 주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람 대에 돔이 배반하여 유다의 하에벗어이에 스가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버렸습니다여호라이또유다여러산에 심방하여 예루살렘 주민으로 음망하게 하고 또 유다를 미혹하게 하였으므로 선지자 엘야가 리여호미에게 그를 보내어 이르되 왕의 조상 다윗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네가 내 아비 여호사밧의 길과 유다 왕 아사 길로 행하지 아니하고 오직 이스라엘 왕들의 길로 행하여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들이 음망하게 하기를 아브 집이 음망하듯하며또네 아비 집에서 너보다 착한 아우들을 죽였으니 여호와가 네 백성과 그 자녀들과 네 아내들과 네 모든 재물을 큰 재앙으로 치시리라 너는 창대의 중병이 들고 그 병이 날로 중하여 칭자가 빠져나오리라 하셨다하였다 여호와께서 블레셋 사람들과 구스에서 가까운 아라비아 사람들의 마음을 떡동식사 여라함을 치게 하셨으므로 그들이 올라와서 유다를 침략하여 왕궁의 모든 4. 능이 고치지 못할 병이 그청자에 들게 하셨으므로 여러 날후 이년 만에 그의 청자가 그 병으로 말미암아 빠져나오매 그가 그 심한 병으로 죽으니 백성이 그들의게상들에게분양하던것 같이 그에게 분양하지 아니하였으며 여람이 32세에 지이하고 예루살렘에서 8년 동안 다스리다가 아끼는 자 없이 이 세상을 떠났으며 무리가 그를 탈이성의 장사하였으나 여람의 묘실에는 두지 아니하였더라 22장 유다 왕아시아 예루살렘 주민이 여람의 막내아들 아시아에게 왕위를 계승하게 하였으니 이는 전에 아라비아 사람들과 함께 와서 지을 지던 부대가 그의 모든 형들을 죽였으이 그러므로 유다 왕 여람의 아들 아시아가 왕이 되었더라 아시아가 왕이 될이가이름 아시아가 아합의 집에 가르침을 따라 이라엘왕 아합의 아들 요람과 함께 길라라모스로 가서 아람 왕 하사엘과 더불 싸우더니 아람 사람들이 요람을 상하게 한지라 요람이 아람 왕 하사엘과 싸울 때 라마에서 맞아 상한 것을 치료하여 하여 이스라엘로 돌아왔더라 아합의 아들 요람이 병이 있으므로 유다 왕 히람의 아들 아사랴가 이스라엘에 내려가서 방문하였더라 아시아가 요람에게 감으로 해를 입었으니 이는 하나이기로말미암 것이라 아시아가 갔다가 요람과 함께 나가서 님시의 아들 이후를 맞았으니 그는 여호와께서 기름 보시고 아합의 집을 하게 하신 이 예후로 하여금 아합의 집 유다 방 아달랴가 자기 아들이 죽은 것을 보고 일어나 유다 집의왕국의실을 모두 징멸하였으나 왕의 딸 여사밧이 아시아의 아들 유하스를 왕자들이 죽임을 당하는 중에서 몰래 빼내어 그와 그의 유모를 침실에 숨겨 아달야를 피하게 하였으므로 아달야가 그를 죽이지 못하였더라 여사밧은 여호람왕의 딸이요 아시아의 누이요 제사장 여호야다의 아내이더라 유하스가 그를 반계 하나님의 전에 6년을 숨어 있는 동안에 아달야가 나라를 다스렸더라 23장 아달야에 대한 반역 제7년에 여호야다가 용기를 내어 백부장 곧여호함의 아들 아사랴와 여호난의 아들 이스마엘과 오벳의 아들 아사랴와 아달야의 아들 마세아와 시글들엘사 등과 더불어 언약을 세우그들 유다를 두들이들 들과 레위 사람들 곧 안식일에 당구린 자들의 선물은 문을 지키고 산물은 왕궁에 있고 선물은 기초문에 있고 백성들은 여호와의 전뜰에 있을지라 제상들과 숭들은 레위 사람들은 거룩한 적 여호와의 전에 들어오려니와 그 외에 다른 사람은 들어오지 못할 것이니 모든 백성은 여호와께 지켜야 할 바를 지킬지며 레위 사람들은 각각 손에 무기를 잡고 왕을 호야며 다른 사람이 성전에 들어오든 죽이고 왕이 칠 때에 경호할지니라 하니 레위 사람들과 모든 유다 사람들이 제상 여호와가 다가 명령한 모든 것을 주능하여 각기 이 좌와야 한식의당골인 자와 안식의 비번인 자들을 건드리고 있었으니 이런 제상 여호와가 비번인 자들을 보내지아니합니다라 제상 여호와가 하나님의 전 안에 있는 다윗 왕의 창고큰 방패와 작은 방패를 벽장되게 주고 또 백성들에게 각각 손에 무기를 잡고 왕을 호위되 성전 오른쪽에서부터 성 삼을세. 여호야다와 그의 아들들이 그에게 기름을 붓고 이르기를 왕이여 만세 수를누리소서 하니라 아달랴가 백성들이 뛰며 왕을 찬송하는 소리를 듣고 여호와의 전에 들어가서 백성에 이르러 보매 왕이 성전 문기둥 곁에서고 휘관들과 나팔수들이 왕에게 대모셔서 있으며 그당에 모든 백성들이 즐거워하며 나팔을 불며 노래하는 자들은 주악하며 찬송을 인도하는지라 이 아달랴가 그 옷을 찢으며 외치되 반역이로다반역이로다 하매 제상에여호야다가 군대를 거느린 백장들을 불러내어 이르되 반열 밖으로 몰아내라 그를 따르는 자는 칼로 죽이라 하니 세상에이 말은 여호와의 전에서는 그를 죽이지 말라 하이라 이에 무리가 그에게 길을 열어 주고 그가 왕말문어에이르 거기서 죽더라여야다가 자기와 모든 백성과 왕 사이에 언약을 세워 여의백이 여호와의 전에 직원들 서워 레이스 일상에 소화에 맡기니 이들은 다윗이 전에 그들의 반을 나눠서 여호와의 전에서 모세의 율법에 기록한 대로 여호와께 번지를 드리며 자기들 의 정한 길례대로 즐거이 부고 노래하게 하였던 자들이더라 또음지를 여호와의 전 여러모네도 무슨 일이든지 집수한 모든 자는 들어오지 못하게 하고 백부장들과 중기 자들과 백성의 방백들과 그 땅의 모든 백성을 거드리고 왕을 인도하여 여호와의 전에서 내려와 윗문으로부터 왕궁이러 왕을 나라 보좌한 침에 그 땅의 모든 백성이 즐거워하고 성중이 평온하더라 아달랴를 무리가 칼로 죽였더라 24장 유다 왕 요아스 요아가왕에 오를 때 나이가 7세라 예루살렘서스사람 목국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유다 여러 성읍에 가서 모든 이스라엘에게 해마다 너희 하나님의 전을 수리할 돈을 거두되 그 일을 빨리하라 하였으나 레위 사람이 빨리 하지 아니한지라 왕이 대제사장 여호야다를 불러 이르되 내가 어찌하여 레위 사람들을 시켜서 여호와의 종 모세와 이스라엘의 회중이 성악을 위하여 정한 세를 유다와 예루살렘에서 거두게 하지 아니하였느냐 하니 이는 그 악한 여인 아달랴의 아들들이 하나님의 전을 파괴하고 또 여호와의 전에 모든 성물들을 발들을 위하여 사용하였으니었더라 이에 왕이 말하여 한 개를 만들어 여호와의 전문 밖에 두게 하고 유다와 예루살렘에 공포하여 하나님의 종 모세가 광야에서 이스라엘에게 정한 세를 여호와께 드리라 하였더니 모든 탕백들과 백성들이 기뻐하여 마치기까지 돈을 가져다가 그에 던지니라 레위 사람들이 언제든지 궤를 메고 왕의 관리에게 가져가서 돈이 많은 것을 보이면, 왕의 다그 돈을 여호와의 전 감독자에게 주어 석수와 목수를 고용하여 여호와의 전을 보 수하며 또철공과노쇠공을 고용하여 여호와의 전을 수리하게 하였더니 기술자들이 맡아서 수리하는 공사가 점점 진척되므로 하나님의 전을 이전 모양대로 견고하게 하니라 공사를 마친 후에 그 남은 돈을 왕과 여호야다 앞으로 가져왔으므로 그것으로 여호와의 전에 쓸 그릇을 만들었으니 곧 섬겨 제사드리는 그릇이며 또 수그라가 금은 그릇들이라여호야다가 세상에 사는 모든 날에 여호와의 전에 항상 번제를 드렸더라 여호야다의 정책이 뒤십니다 여호야다가 나이가 많고늙어서 죽이 죽을 때1 3세라 우리가 다윗성 여왕의시 중에 장사하였으니 이는 그가 이스 찬지자를 보내사 다시 여와에게로 돌아오게 하려 하심에 찬지자들이 그들에게 경고하였으나 듣지 아니하니라 이에 하나님의 영이 제사장 여호야다의 아들 스가랴를 감동시키심에 그가 득상 앞에 높이 서서 그들에게 이르되 하나님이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어찌하여 여와의 명령을 거역하여 스스로 형통하지 못하게 하느냐 하셨나니 너희가 여와를 호 버렸으므로 여와께서도 호 너희를 버리셨느니라 하나 무리가 함께 깨하고 왕의 명령을 따라 그를 여와의 전뜰 안에서 돌로 쳐죽이더라 유아스 왕이 이와 같이 스가랴의 아버지 여호야다가 깊은 은혜 기억하지 아니하고 그의 아들을 죽이니 그가 죽을 때에 이르되 여와는 호감찰하시고 신원하여 주옵소서 하니라 유아스가 죽다 일주년 말에 아람 군대가 유아스를 치러 올라와서 유다와 예루살렘에 이르러 백성 중에서 모든 방백들을 다 죽이고 노력한 물건을 담 아스를 하였더라 유아스가 그게 부상함에 적군이 그를 버리고 간 후에 그의 신하들이 제사장 여호야다의 아들들의 피로 말미암아 반역하여 그를 그의 침상에서 쳐죽인지라. 다윗성의 장사하였으나 왕들의 묘실에는 장사하지 아니하였더라. 반역한 자들은 암몬인심하세 아들 사박과 모인시 심리세의 아들 여사박이더라. 유아세의 아들들의 사적과 유아스가 중대한 경책을 받은 것과 하나님의 전을 보수한 사적은 다열한기 주석에 기록되니라. 그의 아들 아마샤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25장. 유다 왕 아마샤. 아마시아. 아마샤가 왕이 를때 나이가 25세라. 예루살렘에서 20년 동안 다스니라 그의 어머니 이름은 여와다니오 예루살렘 사람이라. 아마샤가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정직하게 하기는 하였으나 온전한 마음으로 행하지 아니하였더라. 그의 나라가 아버지로 말냐마 자녀를 죽이지 말 것이라 오직 각 사람은 자기의 죄로 말냐마 죽을 것이라 하셨더라 아마샤와 에돔의 전쟁 아마샤가 이다 사람들을 모고 그 여러 족속을 따라 장자들과 백부장들을 세우되 이다와 베네민을 함께 그리하고 2 0세 이상으로 수서여 창과 방패를 잡고 능히 전쟁에 나갈 만한 자 30만 명을 얻고 또은 백달란트로 이스라엘 나라에서 근용사 40만 명을 고용하였더니 어떤 하나님의 사람이 아마샤에게 나와서 이르되 왕이여 이스라엘 군대를 왕과 함께 가게 하지 마옵소서 여호와께서는 이스라엘 곧온 에브라임 자손과 함께 하지 아니하시나니 왕이 만일가든 힘써 싸우소서 하나님이 왕을 나리게 하시리이다 하나님은 능히 돕기도하 노 그들의 고향으로 돌아가게 하였더니 그 무리가 유다 사람에게 심이 노하여 분명히 고향으로 돌아갔더라 아마샤가 담력을 내어 그의 백성을 건드리고 수군 굴짜기에이르러세일 자손 만명을 죽이고 유다 자손이 또 만명을 살려잡아지고 발위곡되게 올라가서 거기서 밀쳐내려뜨려서 그들의 온 몸이 부서지게 하였더라 아마샤가 자기와 함께 전장에 나가지 못하게 하고 돌려보낸 군사들이 사마야에서 베테론까지 유다 자손들을 얕잡아하고 사람 3천 명을 죽이고 물건을 많이 노략하였더라 아마샤가 애돔 사람들을 죽이고 돌아올 때 세일 자손의 신들을 가져와서 자기의 신으로 세우고 그것들 앞에 경배함이 없으니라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아마샤에게 진노하사 한 선지자를 그에게 보내시니 그가 이르되 저 백성이 신들이 그들의 백성을 왕의 손에서 능히 구원하지 못할 것을 왕은 어찌하여 그 신들에게 구하나이까 아니 선지 왕이 이 일을 행하고 나의 경고를 듣지 아니하니 하나님이 왕을 멸하시로 작정하신 줄 아노라 하였더라 유다와 이스라엘의 전쟁 유다 왕 아마샤가 상하고 이에 의 손자 여아스아들 이스라엘 왕 요아스에게 사신을 보내어 이르되 오라 서로 대면하자 한지라 이스라엘 왕 요아스가 유다 왕 아마샤에게 사람을 보내어 이르되 레바논 가시나무가 레바논 백향목에게 정갈을 보내어 이르기를 네딸네 아들에게 주어 안으로 삼게 하라 하였더니 레바논들짐승이 지나가다가 그 가시나무를 짓밟았느니 네가 애돔 사람들 찾다고 네 마음이 교만하여 자하는도다네 궁이나 이스라 어찌여 화를 여 너와 유다가 함께 망하자 하느냐 아마샤가 듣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하나님께로 이이이이 에스메스에서 여호아스의 손자 요와스의 아들 유다 왕 아마샤를 사로잡고 예루살렘에 이르러 예루살렘 성을 에브라임 문에서부터 성무드 문까지 400규 빛을 헐고 또 하나님의 전 안에서 오베데예배되는 모든 금은과 겉과 왕궁의 재물을 베었고또 사람들을 골무로 잡아 가지고 사마리아로 돌아갔더라 이스라엘 왕요와스의 아들 요아스가 죽은 후에도 유다 왕 요아스의 아들 아마샤가 15년간 생존하였더라 아마샤의 이웨의 처음부터 끝까지의 행적은 유다와 이스라엘 연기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아마샤가 돌아서서 여호와를 버린 후로부터 예루살렘에서 무리가 그를 반역하였으므로 그가 라기스로 도망하였더니 반역한 무리가 사람을 나기스로 따라 보내어 그를 거기서 죽이게 하고 그의 시체를 말에 싣으다가 그의 시신들과 함께 유다 성읍의 장사되더라 26장 유다 왕 웃시야 유다 온백 우시아가엘로스 건축하여 유다에 돌렸더라. 우시아가 왕위에 오를 때 나이가 16세라 예루살렘에서 52년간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여골리아요 예루살렘 사람이라 오시아가 그의 아버지 아마샤의 모든 행위대로 여호와 보시게 정직하게 행하며 하나님의 목축을 밝히는 스가랴가 사는 날에 하나님을 찾았고 그가 여호와를 찾을 동안에는 하나님이 형통하게 하셨더라. 우시아가 나가서 블레셋 사람들을 밟하고 가드 성벽과 야본의 성벽과 아스도 성벽을 헐고 아스돗 땅과 블레셋 사람들 가운데 성읍들을 건축하매 하나님이 그를 도우사 블레셋 사람들과 그루바 아래 거주하는 아라비아 사람들과 마온 사람들을 치게 하신지라. 암몬 사람들이 우시아에게 조공을 받침매우시아가 매우 강성하여 이름이 애굽 경방까지 퍼졌더라. 오시아가 예루살렘에서 성문퉁이문과 우시아에게또 싸우는 군사가 있으니 자기 단여엘과 평영장 마세아가 직접 조사한 수요대로 왕의 지간 하나냐의 피하에 속하여 때를 지나가서 어 싸우는 자라. 족장의 총수가 2600명이니 모두 큰 용사여. 그의 휘하의 군대가 37500명이라 건장하고 싸움에 능하여 왕을 도와 적을 치는 자이며 우시아가 그의 온 군대로 하여 방패와 창과 도구와 갑옷과 활과 물매도를 준비하고 또 예루살렘에서 재주 있는 사람들에게 무기를 구하게 하여 망대와 성곽에도 화살과 큰 돌을 쏘고 던지게 하였으니 그의 이름이 멀리 퍼지 기이한 도우심을 얻강성하여짐이었더라시야에게 나병이 생깁니다. 그가 강성하여짐에 그의 마음 비라메 받은 아론 다사장 제사장들이 할 바니 성소에서 나소서 왕이 범죄하였으니 하나님 여호와에게서 영광을 얻지 못하리이다 가 손으로 를 잡고 분하려다가 화를 내니 그가 제사장에게 화를 여호와의 전안 향단곁 제사장들 앞에서 그의 이마에 나병이 생긴지라 대제사장 아사랴와 모든 제사장이 왕의 이마에 나병이 생겼음을 보고 성전에서 급히 쫓내고여호와니라 왕이 죽는 날까지 나병 환자가 되었고 나병 환자가 에 여호와의 전에서 그나저 발구네 살았므로 그의 아들 요담이 왕궁을 관하며 백성을 다스렸더라 고스야의 남은 시종 행적은 아모스의 들 선지자 이사야가 기록하였더라 의시의 사독의딸이더라 요담이 그의 아버지 오시야의 모든 행위대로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였으나 여호와의 성전에는 들어가지 아니하였고 백성은 여전히 부패하였더라 그가 여호와의 전 율문을 건축하고 또 오벨 성벽을 많이 증축하고 유다성중의성들을 건축하며 숲풀 가운데에 경관 진영들과 망대을 건축하고 암몬 자손의 왕과 더불어 싸워 그들을 이겼더니 그의 암몬 자손이 은 백달란트와 밀만 고로와 브리 만 고를 바쳤고 제2년과 제3년에도 암몬 자손이 그와 같이 바쳤다. 요담이 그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바른 길을 걸었으므로 점점 강해졌더라 유다미 나먼 사적과 그의 모든 전쟁과 행위는 이스라엘과 유다 열왕기의 기록되니라 유다미 왕히올 때에 나이가 20세요 예루살렘에서 다스린 지 16년이라 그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노මේ 다윗 장사되고 그의 아들 아스가 대

영접하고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 스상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유다에게 진노하셨으므로 너희 손에 넘기셨거늘 너희의 노기가 충천하여 살륙하고 이제 너희가 또 유다와 유루살렘 백성들을 압제하여 노예로 삼고자 생각하는도다 그러나 너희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 범죄함이 없느냐 그런즉 너희는 내 말을 듣고 너희의 행실들 중에서 사 잡은 포로를 와 돌아가게 하라 여호와의 진노가 너에게 희 임박하였느니라 한지라 에브라임 자손의 우두머리 며사 랑고 유하나의 아들 아사야와 무실레못의 아들 베레갸와 살룸의 아들 여희스기야와 하달의 아들 아마사가 일어나서 전장에서 돌아오는 자들을 막으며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이 포로를 이리로 끌어들이지 못하리라 너희가 행하는 일이 우리를 여호와께 허물이 있게 함이니 우리의 죄와 허물을 더하게 함이로다 우리의 허물이 이미 커서 진노 신을신키며 먹이고 마시게 하며 기름을 바르고 그 약한 자들은 모두 나귀에 태워 데리고 중년왕 무성 여리고에 이르러 그의 형제에게 돌려준 후에 사마리아로 돌아갔더라 아스가 아스의 도움을 구하다 그때 아스왕이 아스르 왕에게 사람을 보내 도와주기를 구하였으니 이는 애돔 사람들이 다시 와서 유다를 치고 그의 백성을 사로잡았으니요 블레셋 사람들도 유다의 평지와 남방 성읍들을 침노하여 헴스스와 아얄론과 그대로가 소고미 그 주변 마을들과 딘나미 그 주변 마을들과 김섬이 그 주변 마을들을 점령하고 거기에 살았으니 이는 이스라엘 왕 아하스가 유다에서 망연대의 행하여 여호와께 크게 범죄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유다를 낮추심이라 아스로왕라레이 그에게 이르렀으나 돕지 아니하고 도리어 그를 공격하였라 아스가 여호와의 과 왕궁과 들 레아들의신들이 그들을 도왔으니 나도 그 신에게 제사하여 나를 돕게 하리라 하였으나 그 신이 아스와 온 이스라엘을 망하게 하였더라 아스가 하나님의 전에 기구들을 모아 하나님의 전에 기구들을 부수고 또 여호와의 전 문들을 닫고 예루살렘 곳곳마다 제단을 쌓고 유다가 각 성읍에 산당을 세워 다른 신에게 분양하여 그의 조상들이 하나님 여와를 호 진노하게 하였더라 아스의 남은 시종 사족과 모든 행위는 유다와 이스라엘 열왕계에 기록되니라 아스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노매 이스라엘 왕들의 묘시해 드리지 아니하고 예루살렘 성에 장사하였더라 그의 아들 히스기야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29장 유다 왕 히스기야의 성전 정화 히스기야가 왕위 오를 때에 나이가 25세라 예루살렘에서 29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 이름 아비야 여스카랴의 딸이더라 히 들에게 이르되 레위 사람들아 내 말을 들으라 이제 너희는 성결하게 하고 또 너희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전을 성결하게 하여 그 더러운 것을 성소에서 없애라 우리 조상들이 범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하나님을 버리고 얼굴을 돌려 여호와의 성소를 등지고 또낭실문을드으며등 불을 끄고 성소에서 분향하지 아니하며 이스라엘의 하나님께 번제를 드리지 아니함으로 여호와께서 이다와 예루살렘에 진노하시고 내버리사 두려움과 놀람과 비웃음거리가 되게 하신 것을 너희가 똑똑히 보는 바라 이러 말냐암우리의 조상들이 가에엎드지며 우리의 자녀와 아내들이 살잡혔느니라 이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와 더불어 언약을 세워 그 맹렬한 노를 우리에게서 떠나게 할 마음이 내게 있는 내아들 이제는 게으르지 말라 여호와께서 이미 너희를 택하사 그 앞에서 서 사손종 압디아들 기스와 여알렐레아들아사랴와기르손 사람 중심 마야들 요아와 요아의 들 에덴과 엘리사반의 자손종 시므리와 여호과 아삽의 자손종 스가랴와 마가냐와 헤만의 자손종 여호과 시므이와 여두둔의 자손종 스마야와 우시엘이라 그들이 그들의 형제들 모아 성결하게 하고 들어가서 왕이 여와의 말씀대로 명령한 것을 따라 여와의 전을 깨끗하게 할세 제사장들도 여와의전 안에 들어가서 깨끗하게 하여 여와의 전에 있는 모든 더러운 것을 끌어내어여와의전들 이름에 레위 레이 사람들이 받아 바깥 기 신으로 가져갔더라 첫째 달초루에성결하기를 시작하여 그달 초일에 여와의 낭실에 이르고 또 팔일 동여와의전 우리가 정전하고 성결하게 위하여 여호와의 제단 앞에 두었나이다. 아니라 성전의 일이 갖추어지다. 히스기야 왕이 일찍 일어나 성배 귀인들 모아 여호와의 전에 올라가서 송아지 7마리와순양일7마리와 어린양 일7마리와순념소일7마리를 끌어다가 나라와 성소와 유다를 위하여 속죄 제물로 삼고 아론의 자선제상들을 명령하여 여호와의 재단에들게 하니 이에 수을 잡매의 제상들이그 피를 받아 재단에 뿌리고 또순양들을 잡매의 그 피를 재단에 뿌리고 또 어린양들을 잡매의 그 피를 재단에 뿌리고 이에 속죄 제물로 들일 순념소들을 왕과 회중 앞으로 끌어오매 그들이 그 위에 수하고제상들이 잡아 그 피를 속죄 제로 삼아 제단에 들여 온 이스라엘을 위하여 속죄하니 이는 왕이 명령하여 온 이스라엘을 위하여 번제와 속죄를들여이명 번제들단에 들을 번제드리를 시작하는 동시에 여호와의 시로 노래하고 나팔을 불며 이스라엘 왕 다윗의 악기를 울리고 온 회중이 경배하며 노래하는 자들은 노래하고 나팔 부는 자들은 나팔을 불어 번제를 마치기까지 이르니라 제사드리기를 마치매 왕과 그와 함께 있는 자들이 다 엎드려 경배하니라 스기야 왕이 귀인들과 더불어 레위 사람을 명령하여 다윗과 성견자 아삽의 시로 여와를 찬송하게 하매 그들이 즐거움으로 찬송하고 몸을 굽혀 예배하니라 이에 스기야가 말하여 이르되 너희가 이제 스스로 몸을 깨끗하게 하여 여호와께 드렸으니 마땅히 나와 제물과 감사 제물을 여호와의 전으로 가져오라 하니 회중이 제물과 감사 제물을 가져오되 물은 마음에 원하는 과여 그 모든 번대 짐승들의 가족을 능히 벗기지 못하는 거로 그의 형제 레위 사람들이 그 일을 마치기까지 돕고 다른 질상들이 성결하게 하기까지 기다렸으니 이는 레위 사람들의 성결하게 하니 질상들보다 성심이 있었습니다. 번제와 화목제의 기름과각 번제에 속한 전제들이 많더라. 이와 같이 여호와의 전에서 성기는 일이 순서대로 갖추어지니라. 이 일이 갑자기 되어서나 하나님께서 백성을 위하여 예비하셨으므로 기스기야가 백성과 더불어 기뻐하였더라.